아, 보자. 뭐라고 했나 보자. 초특급님 통풍약 21일치 3월에 받았는데 이후 병원 간 적 없고 약 처방 없습니다. 무조건 고지하고 할증으로 실비랑 종합보험 가입해야 하나요? 라고 했어요. 이거는 사기꾼 설계사 새끼다. 한 달 이상 처방받지 않았으면 통풍은 11대 질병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고지해야 할 대상이 아니다. 알겠죠? 이거는 고지 없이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한 설계사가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병신이다. 알겠죠? 그 다음에 우리 이장우님, 우리 멤버십 이장우님. 아, 이거 6개월이만 벌써 7개월 동안 하신 거야. 2018년 2월 1일 혈압약 때문에 유병자로 보험 가입하고 20일 후 실손보험 들었는데 실손보험은 일반보험으로 가입되어 있네요. 혈압약 먹은 것 고지가 안 되어 있네요. 같은 설계사인데 지장 없네. 자, 2018년 2월 1일에 딱 보니까 눈탱이를 제대로 당한 거야 지금. 뭐라 그랬죠? 수당, 설계사한테 떨어지는 수당은 다 종합보험에서 나오는데 이 종합보험을 혈압약을 먹었다는 이유만 가지고 유병자로 가입한 거잖아. 이거는 100% 설계사 수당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가 뭐라 그랬어? 종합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원래는 10만 원이야. 근데 이게 만약에 할증이 붙어서 15만 원이 됐다. 그러면은 계약자는 15만 원짜리를 가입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계사한테 떨어지는 수당은 할증된 5만 원은 빼고 원보험료인 10만 원에서밖에 수당이 안 나와. 근데 지금처럼 유병자로 받게 되면 일반보험 할증에 15만 원이 아닌 유병자 이거는 더블 더블로 뛰어서 20만 원이 되는 거야. 그러면 20만 원 통째로 여기서 수당이 발생을 합니다. 따라서 원래는 이창우님은 일반보험 할증으로 가입을 했었어야 되는 건데 이 못돼 처먹은 설계사 때문에 일반보험 할증이 아닌 유병자로 가입을 한 거야. 그리고 종합은 유병자로 받아놓고 일반보험을 실비로 했는데 고지를 안 했다? 이건 아니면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오지 않습니까? 실비에서 하나도 안 나옵니다. 유병자밖에 안 나오는데 보험료를 계속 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멤버십으로 들어온 게 이렇게 중요하다. 알겠죠? 아, 그렇습니다.